안녕하세요. 번역가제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목에서도 보셨겠지만 번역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사실 예전에도 있었던 문제예요. 근데 제가 최근에 어, 어떤 분께 인스타 디엠을 통해 또 그런 얘기를 접해서 여러분들에게 널리 널리 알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런 사기를 당할 뻔한 적이 있었어요. 번역 사기인 거죠. 그래서 제가 그 내용을 브런치에 굉장히 자세히 썼었는데 그분께도 그거를 공유를 해드렸죠. 사실 그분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번역 사기라는 생각을 안 했어요. 번역 경험이 전혀 없으신데 본인에게 좀 괜찮은, 어, 번역 의뢰가 들어왔다고 저에게 아무것도 모르시니까 관련 정보를 여쭈려고 연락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막 그냥 친절하게 답변을 드린 건데 그 과정에서 뭔가 좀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었어요. 음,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그분은 영어 강사이시고 번역 경험이 전혀 없는데도 미국 회사에서 영한 번역을 의뢰를 한 거죠. 그것보다 좀 이상하잖아요. 그쵸? 게다가 제가, 어, 들으니까 금액이 굉장히 후하더라고요. 경력이 많은 번역가한테도 그렇게 안 주거든요. 그것도 좀 이상했고, 특히 미국 회사가 영한 번역 의뢰를 하면 어떻게 자기들이 그 번역의 품질을 검수하는지 좀 이상해서 자꾸 제가 조금 캐-, 코치코치 캐물었더니 그분이 먼저 얘기하시더라고요. 혹시 사기일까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 기억이 떠올라서 이제 공유를 드리면서 일단 계약서를 받아봐라. 그리고 어떤 식으로 돈을 지급하려고 하는지 꼼꼼히 따져봐라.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다시 연락을 하더니만, 아, 이거 아무래도 사기 같다라고 해서 이제 연락을 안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감사하다고 하셨는데, 저는 저한테 먼저 연락을 해주신 것도 더 감사하죠. 그래서 어쨌든 사기를 안 당하셨으니까. 근데 인터넷상에 진짜로 별의별 사기가 진짜 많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막 번역기를 구하려고 이렇게 바둥거리는 걸 알고는 그걸 노렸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괘씸해가지고 그 당시에도 굉장히 억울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 당시 제가 그 증거 자료까지 안 버리고 언젠가 <laughs> 이거를 활용을 하려고 했는데 바로 오늘을 위해 아마 갖고 있었나 보네요. 그때 얘기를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저는 굉장히 큰 사이트 아시죠? 번역가라면 아실 프로즈닷컴에서 어, 이제 프로필을 올려놨었는데, 보통 프로즈닷컴은 기업이 의뢰를 해서 개인이 번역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한테 연락이 와서 좀 찜찜하긴 했어요. 그런데 크몽 같은 사이트도 보면은 사실 개인 간의 거래 금지지만 이렇게 살금살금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뭐 개인이 거래할 수도 있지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역시 어, 원래 제가 받던 것보다 좀 후하게 가격을 제시를 하더라고요. 아마 그게 전략 첫 번째인 것 같아요. 그럼 평소에 돈을 이렇게 많이 못 버는 번역가 입장에서는 아, 그래, 드디어 나의 몸값이 인정을 받는구나 라는 생각을 일단 하게 되죠. 그쵸? 그리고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일단 우호적인 태도를 취하게 돼요. 그러고 나서 음, 처음에 어, 그럼 일단 번역료의 절반을, 퍼센트를 수표로 보내겠다 이렇게 얘기가 와요. 그래서 오케이 하고 저희 주소를 가르쳐줬죠. 그래서 제가 받은 게 바로 이 페덱스로 받은 거예요. 너무 멀쩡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수표까지 받았어요. 근데 이 수표가 보통 개인 간의 거래는 그냥 개인 수표를 하면 되는데 cashier's check으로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뭔지 몰라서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일단 수표가 느낌이 좋진 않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 여러분, 저에게 원래 주기로 했던 금액보다 조금 더 많은 금액이 적혀 있어요. 그럼 사람이 어 뭐지? 라고 일단 의심을 하게 되잖아요. 좋기도 하면서도 이거 뭔가 이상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바로 연락이 오더라고요. 아, 자기 회계사가 실수로 더 많은 돈을 보냈다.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이미 생각을 했어요. 자기 아들이 휠체어가 필요한데 그 비용이 여기 같이 들어갔다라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의심을 먼저 하고 들어갔죠. 저한테 그 차액만큼 돈을 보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 당연히 안 되죠. 제가 정신이 <laughs> 멀쩡한 사람이라면, 좀 사리분별하는 사람이라면 안 보내주겠죠. 그래서 제가 강경하게 나갔더니 그 사람들도 분명히 저 같은 사람을 만났을 거 아니에요? 그 plan B가 있겠죠. plan B는 뭐냐면 음, 그러면 나 여기 적힌 금액을 어, 그냥 다 너 번역료로 줄 테니까 그냥 그렇게 퉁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 입장에서는 번역료가 좀 깎이는 거죠. 오케이, 그럼 그렇게 하겠다. 그럼 뭐지? 사기가 아닌가? 라고 약간 의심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접으려고 했는데 저한테 은행에 언제 가냐고 자꾸 재촉하는 거예요. 은행 갈 때 자기한테 얘기해달라. 그리고 제가 나 지금 시간이 없어 못 간다. 나중에 가겠다라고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십 분 있다가 또 은행 언제 가냐 자꾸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너무 어설펐던 거죠, 수법이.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제가 뭐 은행에 이렇게 접속을 하는 순간 뭐 제 계좌에 들어가서 뭘 빼내려고 뭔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음, 이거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구글에 check fraud를 쳐봤어요. 그랬더니 어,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요 은행에 전화를 해서 물어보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반드시 얘네들이 여기에다가 적어놓은 전화번호 말고 이 은행을 구글에 쳐서 그때 나오는 이제 사이트로 직접 전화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디엘 Evans Bank에 들어가서 전화를 해봤죠. 그래서 이 번호를 불러줬더니 없는, 존재하지 않는 invalid한 수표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고 나서 어, 그냥 그만둘래다가 이 사람들 반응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연락이 오길래 답을 보냈어요. 어, 내가 은행에 전화해봤더니 invalid한 체크라고 하는데 어떻게 된 거야? 그랬더니 바로 연락을 끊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저는 사기를 당하진 않았기 때문에 다행이었지만 시간적 낭비 그리고 정신적인 에너지 뺏기고 생각하니까 너무 열을 받고 괘씸하더라고요. 어, 굉장히 열심히 일하려는 번역가를 상대로 하니까 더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분노의 글을 썼었는데 어, 여러분들도 혹시 어, 이런 사기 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아까 저에게 얘기하셨던 그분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큰 번역 사이트는 아닌 것 같아요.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큰 사이트에 나름 이력서를 올리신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주의하실 점은 첫 번째, 본인이 경력이 없는데 갑자기 먼저 제안을 준다. 그러면 의심을 하셔야 되고요. 둘째, 생각보다 후한, 평소에 자기가 받던 번역료보다 좀 높은 번역료를 제시를 한다는 거. 셋째, 번역료에 협상이 오가지 않는 경우.
보통은 번역료 같은 경우 어, 많이 깎으려고 하지 더 주려고는 절대 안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어, 무조건 저한테 맞춰준다든지 너무 저자세로 나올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회사인데 한국 번역을 의뢰를 한다. 이 경우 뭐 어디에 쓸 건지 뭐 이런 것들이 좀 명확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 계약서. 계약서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계약서를 안 보내주거나 좀 늦춰주거나 좀 애매하거든요. 그러니까 계약서 음, 빨리 확실히 주고받고 업무를 시작을 하시고, 그 다음에 돈의 지급 방식도 확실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 간의 거래는 요새 그냥 이렇게 페이팔이나 뭐 벤모 이런 걸로도 많이 하거든요. 그 체크 같은 경우에 뭐 확실히 이제 valid한 체크인지 확인을 하시고 그렇게 해서 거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여러분 가뜩이나 AI 때문에 흉흉한데 지금 이런 번역 사기까지 기승을 부린다고 하니까 저도 너무 화가 났는데 여러분들 어, 절대로 당하지 마시고요. 어, 현명하게 어, 똑똑하게 어, 일감 받아서 번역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여러분 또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